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를 해볼 건데요. 그냥 이렇게 하는데 음, 추워 안 추워? 추워 안 추워 이거?
추워.
그래? 이 정도는? 어, 이 말 안 들어도
이렇게는 무슨
이렇게 안 추워? 어, 이 말 안 들어도 좀 되고요. 어, 조금 늦게 되네요. 네. 이러면 다른 게임이나 하고 있죠. 네, 잠이 운전주길. 누나, 정말 추워. 지금, 지금 몇 도죠? 지금 몇 도지?
야, 누구야? 어? 어기면 어기현.
와?
퉁퉁 대지 마.
김리가 했어.
다 들려.
응.
김이 하지 마. 대답 안 해? 퉁퉁 하면 안 돼.
음, 음, 음. 음, 음, 음.
뭐야?
어, 이, 차, 이, 이 차 뭘까? 궁금하네요. 어, 이쪽 쪼렌도 이쪽 경찰차 이거는
아빠!
얻을 수 없네요. 이건 도로주행 해야 되지만 쭉 가줄게요. 쟁여물이 없어질 때까지. 이제 건물이 안 보인다면 엑제를 봐보세요.
애기 안 가보세요.
오, 그러니까 다시 갈게요.
쟤 어떠네?
어, 없어졌죠? 이제 없어졌다면 건물이 가운 한쪽만 남은 못했습니다. 이대로 엣지 바보! 음, 음.
가자! 못 갔습니다. 아깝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우와!
네.
바꿨습니다. 네.
이번엔 이거 해보죠. 이거는 정말 어렵다는 겁니다. 바로 한순간에 올라올 줄 알았죠. 최고의 난이도는 바로 저거입니다.
짜증, 짜증.
그렇게 좋아? 이번엔 다른 차를 해볼게요. 제일 빨리 가는 차가 뭘까요? 신차입니다. 이거 가보지래 비바! 다 못 들어갔어요. 별장으로 가버렸네요. 어이, 이거 참 빨리 나가자. 많이 춥지? 됐습니다. 섬으로 가기 위해서 여기 고항, 학교, 해양, 하나, 둘, 이 가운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를 놀이터를 누르면 이렇게 나와지고요. 네, 이 차는 제가 얻은 차이기 때문에
카드를 넣어주세요.
가, 가겠습니다. 그냥 앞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아!
아, 잘못했죠? 아, 제가 원래 이거 영상을 보고 했는데 또 안 되네요. 녹여줘 웬 지하철 소리가. 점점 건물 생깁니다.
생겼다.
여기에서 계속 파보세요. 핸들을 잡지 말고! 으아! 오! 성공했습니다. 그래도 여기부터 후질 노력합시다. <laughs> 조금만 올라오면 되는 건데. 아, 백 미터 정도? 예? 그래도 빨리 가면 여기로 올라올 수 있어요. 여기 가로등에 부딪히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순간이죠. 엣지를 많이 밟아서 올라, 아, 아깝다. 그래서 여기 건물 뒤로 안 가고 여기로 건물에 이게 업데이트해서 그런 할 수도 있어요. 아깝습니다. 아깝다. 아깝다. 기동 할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러면 안채 엔지벨트 빼고 해볼게요. 아, 아깝다.
아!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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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줍니다.
해줍니다.
신난다. 일단 앞부분을 파밟던가 뒷부분을 파보는데 제일 최고예요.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뒷부분으로 가줄게요. 자동차 뒷부분. 오, 바퀴 밟을 뻔했어.
어.
응? 오! 붙였어요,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뒤로 가려고 하지 마세요. 부정입니다, 이거.
네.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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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되지? 제작자님께서 된다고 했는데. 제작자를 따라서 해보!
응, 맞다.